누구인가?
트로트면 트로트, 춤이면 춤, 연기면 연기, 끼 많은 친구, 치명 트롯돌 가수 김희재, 그는 누구인가? 출생. 그는 1995년 6월 9일 경상남도 울산시에서 태어났다. 키 175cm, 몸무게는 63kg이며 혈액형은 O형이다. MBTI는 ISFP이다. 학력. 한국예술고등학교 음악학과를 졸업했고 명지전문대학에서 실용음악 전공으로 졸업했다. 군대. 대한민국 해군작전사령부의 병장으로 전역했다. 과거 미스터트로트 출연 당시의 군인 신분이었으며 결승전 결과 발표 날이 제대 날이었다. 그는 미스터트로트에서 7위를 차지하며 탑7에 이름을 올렸다. 그의 데뷔일은 2020년 3월 12일이다. 데뷔 전 활동. 14살 때 이찬원과 함께 놀라운 대회 스타킹을 통해 이름을 알렸었다. 당시 울산 이미자로 활동하였고 당시 이찬원은 대구 조영남으로 불렸었다. 그 외 전국 노래자랑과 여러 가요 무대 등에 참가하며 트로트 신동으로서의 입지를 다져왔다. 아이돌 연습생 출신. 고등학생 때부터 대학생까지 아이돌 연습생으로 있던 이력이 있다. 김희재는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싶었으나 아직 나이가 어리니 아이돌로 활동해보는 게 어떠냐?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 아이돌을 준비했다고 한다. SM엔터테인먼트 연습생이었다고 하는데 데뷔는 하지 않고 소속사를 나왔다. 수준급의 춤 실력. 그는 춤 실력이 상당한 편인데 연습생 시절 경험으로 안무 습득력이 빠르다고 추측된다. 실제로도 가수들의 노래에 맞춰 즉석으로 무대를 같이 할 만큼 실력이 능하다. 걸그룹 춤뿐만 아니라 보이그룹의 춤도 모두 잘 춘다. 이러한 김희재의 트로트 노래 실력과 함께 댄스 실력이 시너지 효과로 작용하여 자신만의 장점을 부각시켜 큰 인기를 끌어내게 된다. 패션 센스. 패션에 관심이 많아 잡지도 많이 보는 편이며 패션 감각이 괜찮은 편이다. 키는 그리 크지 않지만 비율이 좋고 옷도 잘 입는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은 자신이 제일 잘 안다고 생각하기에 콘서트 때 입을 의상은 모두 자기가 직접 준비한다고 한다. 의류 브랜드 바이브레이트와 의류 모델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다. 친한 연예인 김수찬. 미스터트롯 출연자인 김수찬과 친분이 상당하다. 미스터트롯 출연으로 처음 만났고 김수찬이 전역 선물로 가방을 사줬다고 한다. 이찬원. 이찬원과는 같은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특히 인연이 깊다. 과거 스타킹에 동반 출연했었던 이찬원과는 미스터트롯에서 성장 후 다시 만나서 알아봤다고 한다. 플레이리스토라는 트로트 웹예능 더블 MC까지 맡은 적이 있다.
서지호. 트로트 가수 서지호와 어렸을 때 맺은 인연으로 친한 이모로 지내는 사이이다. 진짜 이모, 조카 사이는 아니니 오해 마시기를. 오마이걸 승희. 오마이걸 승희와 고등학교 3년 내내 같은 반이었다고 한다. 코로나 확진. 2021년 7월 20일 코로나19 재검사 후 확진 판정을 받았다. 앞서 장미모와 영탁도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방송 일정에 차질이 생겼다. 김희재는 건강상 특이사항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고 7월 30일 소속사를 통해 김희재를 포함한 미스터트롯 탑6의 격리가 모두 해제되었음을 밝혔다. 첫 콘서트 대박. 김희재의 첫 번째 팬콘서트의 티켓이 1분 만에 매진되었었다. 1회차, 2회차로 나눠서 한 티켓팅이 모두 매진되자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팬들의 아쉬움 가득한 글들이 많이 올라왔다. 팬사랑. 평소 모습이나 브이로그에서도 팬클럽, 희랑별에 대한 언급이 꾸준히 나온다. 방송이나 브이로그에 대해 꾸준히 모니터링도 하고 팬들이 보고 싶어하는 무대나 이에 대한 의견을 적극 수렴한다. 인스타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에게 자신이 콘서트 때 어떤 곡을 부르기를 원하냐고 자주 물어보기도 하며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편이다. 재미있는 여담들. 비욘세를 좋아한다. 자신을 소개할 때 트로트계의 비욘세라고 소개하는데 그래서 본인의 별명 중 하나가 합성어 희욘세라고 한다. 과거 콜라보 하고 싶은 무대로 가수 민을 꼽았었는데 이후 사랑의 콜센터에서 듀엣 무대가 성사되었다. 장윤정의 엄청난 팬이다. 장윤정 팬클럽인 레모네이드의 회원으로 활동했다. 크림색의 암컷 포메라니안을 키운다고 하고 그 강아지의 이름은 크림이다. 강아지 크림이 말고 또 다른 강아지를 키운다. 푸들 종류를 키우고 있으며 이름은 바닐라이다. 흡연은 하지 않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펴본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필 계획이 없다고 한다. 운전면허 학원을 다니지 않고 면허를 독학해서 합격했다고 하여 자칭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한다. 홍승화학당에서 타짜의 고니 역할을 맡았는데 섬세한 호흡과 발성, 카리스마 있는 눈빛 연기를 보여주었다. 연기에 있어 발성뿐만 아니라 딕션도 상당히 좋은 편이다. 같이 출연한 전수경은 김희재를 진주 같은 배우라고 칭찬했다. 김희재는 나중에 방송 예정인 MBC 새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도 출연한다고 한다. 김희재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다. 끼 많은 치명 트롯돌 가수 김희재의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보겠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조심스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